이쁘지? 네. 맛도 좋아요. 오늘은 양배추 꼬마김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양배추는 씻어서 채를 쳐서 요렇게 준비해 주세요. 계란은 이렇게 소금을 약간 넣고요. 잘 저어주세요. 이렇게 근이 다 풀릴 정도로 곱게요. 팬에다가 식용유를 조금 부어갖고 코팅을 해주세요. 우리 지단 붙일 때 같이. 지금 강불입니다. 요래야 지단이 잘 일어나요. 예열이 됐으면 불을 꺼주세요. 그런 다음에 풀어놓은 계란을 싹 부어요. 살살 이제 불을 켜는 겁니다. 우리 지단할 때처럼 이렇게 살살. 불은 중약불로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안 익은 쪽은 팬을 들어서 살살 옮겨주면서 보면 지단이 얼추 살짝 다 응고가 됐잖아요. 그럴 때 썰어놓은 양배추를 살살살살 펴서 깔아요. 골고루 잘 요래갖고 꼭꼭 눌러주세요. 계란물이 위로 올라오게끔. 불은 약불이에요. 불 조금 더 줄여볼게요. 요렇게 하면 어때요? 지단이 움직이죠? 다 된 거예요. 불을 끄고 뒤집개를 안으로 넣을 건데요. 조금 넣지 말고 깊숙이 넣으세요. 이렇게 깊숙이. 끝에까지. 그래갖고 싹 뒤집어요. 꼭꼭 눌러주세요. 수분을 확 날리는 거예요. 불 끄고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지단을 준비해 주세요. 식혀주셔야 돼요. 전 네 장을 구웠어요. 그러면 뭘 재단을 해야 되잖아요. 식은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분의 일을 해주세요. 삼 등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이분의 일로 나누세요. 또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김을 쫙 펴고요. 지단을 놓으세요. 여긴 김이 말린 만큼의 간격은 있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파프리카는 채를 썰어서 속대를 제거하고 이렇게 게름하게 채를 썰어주세요. 파프리카 없으신 분들은 당근, 아니면 단무지, 뭐 오이 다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 계란 지단이 조금 얇게 된 부분은 파프리카 소를 조금 더 넣고요. 통통하면 좀 덜 넣고요. 이렇게 하면 돼요. 싸볼게요. 자, 이렇게 말아서 돌돌돌돌 말아요. 그냥 돌돌돌 말아서 그냥 이렇게 두세요. 자, 이렇게 만나는 쪽이 밑으로 가게. 그래야 짝 붙어요. 이렇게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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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쌌어요. 금방 싸죠? 이쁘지? 네. 맛도 좋아요. 양배추 꼬마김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배추를 손질해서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두부를 게름게름하게 썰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썰어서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팬을 기름을 붓지 말고 일단 좀 예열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넣어요. 두부에서 수분이 좀 마르게끔, 수분이 좀 말랐어요. 그때 기름을 두르세요. 이렇게 노릇노릇할 때까지 구워서 불을 끄고 두부를 식혀주세요. 배추는 찜기에다가 쪄줄 거예요. 이렇게 설렁설렁 이렇게. 표고버섯은 꼭지를 제거한 다음에 같이 쪄줄 거예요. 대충 올리세요. 물이 팔팔 끓을 때 찜기를 올리세요. 그리고 뚜껑을 덮고 살짝 쪄줄 거예요. 쌈에 들어갈 부추인데요. 두부 길이만큼 잘라주세요. 파프리카나 당근을 이용하시면 좋아요.
통기름하게 삼 분이 지났는데요. 뚜껑을 열어서 표고는 먼저 꺼낼게요. 그리고 배추는 아래위를 한번 좀 많으니까요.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래갖고 불을 끄고 잠시만 기다리세요. 불을 끄고 일 분 후에 꺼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김을 확 날려줘야 돼요. 표고를 얇게 썰어주세요. 재료가 다 준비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두부를 놓으세요. 그 다음에 파프리카 좀 넉넉히 넣어도 돼요. 꼭 뭐 한두 개 아니고. 그 다음에 표고버섯. 요, 요새 부추가 정말 맛있으니까 부추는 좀 듬뿍 넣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요. 그리고 이파리로 이렇게 싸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냉장고 들어갔다 나오면 더 맛있어.
음.
차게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뭐에 찍어 먹어요?
피시소스나 어간장이나 진간장이나 취향껏. 여기엔 지금 간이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
엄마는 몇 개 정도 드시면 배가 든든하세요?
다섯 개.
다섯 개? 오, 엄청 든든하겠는데?
음, 좋아. 야채를 이렇게 많이 먹으니까. 그리고 요새 또 생각보다 이 알배추가 싸더라고. 프라이팬에 살짝만 구울 거예요. 식용유 조금만 넣고요. 이렇게 이음매가 밑으로 가게 딱딱 놓으세요. 강불로 약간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구워주면 돼요. 이렇게. 알배추말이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배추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배추를 딱 이래서 잘게 채를 썰어주세요. 이거를 썰 때는 반대결로 썰지 말고 길이로 썰어야 돼요.
체망을 이용해서 씻어줄 거예요. 이렇게 물에 담가갖고 흐르는 물에 세 번 정도 씻어주세요. 사과도 얄팡얄팡하게 썰어주세요. 채를 썰어주세요. 살짝 갈변할 수 있으니까 설탕을 살살살살 해서 조금만 뿌려주세요. 뭐 믹서기나 다지기에 넣고 일단 견과류를 조금 넣었어요. 땅콩도 넣으셔도 되고 다 상관없어요. 곱게 갈아주세요. 손으로 대충 꼭 짜세요. 그냥 면포 안 해도 되고요. 전자레인지를 이용해도 좋아요. 이렇게 대충 드세요. 여기서 이제 갈아야 되니까 올리브 있으면 한 숟갈 넣고요. 없으면 식용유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약간 단맛이 있어야 좋으니까 꿀. 꿀 없으면 설탕 약간 넣으세요. 그리고 소금 약간. 소금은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이거 견과류를 먼저 갈아야지 두부하고 같이 갈면은 견과류가 잘 안 갈려요. 그러니까 꼭 견과류를 먼저 가세요. 이렇게 마요네즈 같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통에다가 넣어 놓으시고요. 먹을 때마다 조금씩 무쳐 먹는 거예요. 한 번에 다 묻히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양배추도 조금 듬뿍 넣으세요. 두부 소스도 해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저녁 때 먹으면 포만감도 있고 또 두부가 들어갔으니까 단백질도 먹고 아주 좋아요. 너무 밋밋하니까 모양으로 딸기를 조금 잘라서 올려봤어요. 아침이든 저녁이든 이렇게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굉장히 포만감도 있고 몸에도 좋고 하니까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즐겨 먹는 양배추 아침 식사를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하고 쉬운데 먹고 나면 든든해요. 채 썬 양배추를 씻어서 물기를 쭉 빼줬어요. 여기다가 계란을 두 개 정도, 그리고 소금 약간. 이러면 끝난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요거를 잘 살살 양배추에 잘 묻게끔 살살 이렇게 묻혀주세요. 정말 대충 해도 돼요. 이거. 이렇게 해놓고요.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할 건데요. 여기에 따뜻한 물을 쟁반에다 좀 살짝 부어주세요. 요 양배추를 이제 그 감쌀 거예요. 그런 다음에 물기를 탁탁 털어서 프라이팬에 놔요. 그리고 한 장을 다시 물에다가 이렇게 담궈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양배추를 여기다 이렇게 결란 적신 양배추를 잘 살살살살 잘 펴서 두세요. 라이스페이퍼를 딱 맞닿아요. 이렇게. 그래갖고 이제 불을 켤 거예요. 지금은 기름을 붓지 말고 이렇게 페이퍼끼리 서로 이렇게 맞붙게 이렇게 꼭꼭꼭꼭 해줘요. 기름을 싹 둘러요. 그런 다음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돼요. 불세기는 처음에는 강불로 했다가 이제 불을 살짝 줄일 거예요. 움직이죠? 이제 움직이면 살살 돌려가면서 익히면 돼요. 뒤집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딱 살살살살 또 계속 강불로. 이제는 불을 살짝 줄여 볼게요. 양배추 안에 계란이 묻혀졌기 때문에 그걸 다 익어야 되잖아요. 너무 강불로 하면 탈 수 있으니까 이제 불을 조그맣게 해서 안을 은근히 익혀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라이스페이퍼가 쫀득쫀득하잖아요. 그래서 양배추 안 먹는 애들도 신기하게 잘 먹어요. 그러니까 꼭 좀 한번 해드세요. 아침에. 그리고 아침에 부담스럽지 않고 굉장히 든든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입맛 없으면 해 먹어요. 요게 익으면 안에 수분이 나면서 이렇게 봉긋해져요. 그래서 여기다가 불을 조그맣게 해서 좀 폭 익혀줘야 돼요. 안에 계란물이 다 익어야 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되었는데요. 잘라볼게요. 이렇게 촉하고 보들보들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잘라서 가볼게요. 쫀득쫀득하고 속은 촉촉하고 이렇게 완성했어요. 아침에 이렇게 간단하고 쉽고 맛있게 꼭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